안녕하세요. 토끼네 초록담장입니다. 오늘 데려온 신입이들 소개드립니다. 요즘은 국민이들이 꽃을 피우느라고 너무 예뻐요. 요 워터메리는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들면서 꽃이 아주 야생화처럼 한들한들합니다. 이것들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화분에다 하나만 심어도 밥이 풍성하고요. 조금 많이 해가지고 여러 개 심어도 되게 예쁜 아이입니다. 워터메리 2,500원씩이고요. 그 다음에 라디칸스도 야생화처럼 예쁜 아이들이죠. 2,500원씩입니다. 하얀 꽃이 이제 피려고 몽울이 졌고요. 이것들도 여러 개 모아서 심으면 아주 예쁜 모습이고요. 꽃은 한 두세 달 정도 이제 처음부터 이제 여기서 피면, 위에서들 피면 한꺼번에 피는 게 아니고 먼저 피는 아이가 있고 좀 늦게 피는 아이들이 있고 막 이래요. 그래서 꽃은 거의 뭐 한 두어 달씩 막 서너 달씩 볼 수도 있어요. 꽃을 본 다음에는 다 이제 한번 이발을 해주고 이파리만 남아도 예쁘게 크면 가을 되면 또 이파리가 빨갛게 물들고요. 또 잘라준 데에서 자구들이 바글바글 나오고 이파리가 떨어지면은 거기서도 잎꽂이도 잘 되고요. 나뭇가지로 큰 아이라 물도 뭐 가끔 먹여주시면은 무난하게 잘 커요. 그래서 봄 되면 또 더 많은 가지들이 생겼으니까 예쁜 꽃들을 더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라디칸스도 2,500원이고요. 빨간 꽃을 보여주는 신월. 신월도 이렇게 줄기로 뻗어나갑니다. 오늘은 제가 밥을 많은 애를 골라왔는데 다음번에도 이렇게 밥이 많은 애가 있어야 되는데 밥이 너무 많아요. 밥이 너무 좋아. 2,500원인데요. 얘네도 줄기마다 이렇게 얼굴이 생기는 데마다 꽃이 올라오고요. 예쁘게 빨간 꽃이 너무 예쁩니다. 얘도 하나만 심어도 괜찮고 여러 개, 세 개, 막 10개 막 이렇게 모둠으로 심어 놓아도 참 예쁜 아이입니다. 신월 2,500원입니다. 얘는 홍미인도 아주 통실통실 예쁘네요. 2,500원입니다. 이 아이는 돌기롱기시마입니다. 돌기롱기시마 6만원 아이고요. 사이즈가 12cm 정도 되는 돌기롱기시마입니다. 이 이파리가 빨갛게 물이 들면서 요 돌기들이 톡톡 너무 예쁘게 모양이 잡히더라고요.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 예쁜 아이를 볼 수 있으실 거예요. 얘는 오늘 갖고 와서 아직 물은 들지 않았습니다. 6만원 아이입니다. 12cm 정도의 사이즈고 6만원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는 목단입니다. 목단 24,000원. 작은 아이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키워보시는 그런 기쁨, 그런 행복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작은 아이 데리고 왔네요. 목단 24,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실생 백사자. 아니야, 얘 월세계라 그랬나? 잠깐만 제가 보고 올게요. 실생 월세계입니다. 실생 월세계 12,000원이고요. 사이즈는 한 2cm가 조금 못 됩니다. 실생 월세계 12,000원이고요. 귀여운 아이들입니다. 얘네는 이렇게 처음에는 작아요. 그래도 이런 아이들이 씨에서 길러갖고 상품으로 나올 때는 보통 4, 5년 정도는 농장에서 커야 나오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최소한 3년이에요. 실생 월세계는 12,000원씩이고요. 얘는 아프리카 식물 아론소이입니다. 아프리카 식물 아론소이 40,000원입니다. 아론소이도 찐핑크 꽃이 피는 예쁜 아이고요. 요런 아이들은 물빠짐이 좋게 하고 화분을 작고 <clears throat> 가늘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죠? 폭이, 지름이 작은 거, 그리고 물빠짐이 좋게 흙을 쓰셔요. 그러면은 밑으로 쭉쭉 뿌리를 내리면서 가늘고 긴 사각분이나 둥근 분 이런 거 쓰시면 좋단 얘기입니다. 그리고 흙에다가 펄라이트라든지 다육이볼 이런 거 많이 섞어 가지고 물빠짐이 아주 좋게 해주세요. 그러면은 무름병도 예방을 할 수 있고 뿌리는 밑으로 쭉쭉 뻗어내리고 잘 크더라고요. 그렇게 하면 아론소이 40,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반질리입니다. 반질리 16,000원 아이입니다. 반질리 사이즈도 좋고 예쁜 아이입니다. 저런 다육 리톱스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으실 것 같아요. 반질리 사이즈도 좋고 16,000원이고요. 습지야 1두짜리 30,000원입니다. 동글동글 모양도 좋고요. 사이즈도 좋고요. 습지야 1두아이 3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투구도 10,000원이에요. 꽃대도 물고 있고요. 투구도 10,000원. 요 아이도 <clears throat> 물빠짐 좋게 하셔가지고 잘 키우시면은 그래도 이제 봄이니까 지금부터 이제 여름 될 때까지는 아이들이 열심히 잘 크는 성장기니까 잘 클 거예요. 투구 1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광옥. 광옥은 한 포트에 5,000원씩이에요. 50년 옥하고 다른 게 꽃이 진핑크색 꽃이 피고요. 잎장은 50년 옥보다 작고 좀 달라요. 같이 놓고 봐야지 더 아실 것 같은데 색깔은 뭐라고 해야 될까? 하여간 50년 옥은 연두색으로 녹색으로 쑥쑥쑥 많이 크는데 얘는 그렇게 크지는 않고 좀 미니종이죠. 미니종 광옥 5,000원씩입니다. 한 포트에 5,000원씩. 요즘 꽃대들이 다 예쁘게 다 물고 있습니다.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습지아 2두 아이입니다. 습지아 2두 6만원입니다. 습지아 눈사람 2두 아이 6만원입니다. 습지아는 그냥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자구가 다는 철이라든지 해마다 해주는 건 아닌 것 같고요. 키워보니까 꽃은 그래도 해마다 피는데 이것도 영양분이라 햇빛이나 이런 걸 많이 봐야 그래야 꽃이 피는 것 같아요. 핑크색 꽃이 엄청 몸에 비해서 큰 꽃이 피면서 예쁜 모습입니다. 핑크색 꽃이 예쁜 습지아 이두아이 6만원입니다. 아이보리 군생 사이즈도 크고요. 얼굴도 많고요. 아이보리 군생 24,000원 아이입니다. 자, 아이보리를 이렇게 예쁘게 키우다 보면은 또 판매를 하게 되고 또 판매를 하게 되고 그래서 또 가져와서 또 키우고 그럽니다. 자, 아이보리도 여름에는 짧은 잎 적성하고 아이보리는 그늘에 내려놓고 물을 거의 안 주시면 여름을 잘 납니다. 여름이 휴면기인데 특히 습에 약하니까 아이보리하고 짧은 잎 적성은 물 주지 말고 바람 잘 통하는 그늘에 두시면 되고요. 가을부터 봄까지 여름이 되기 전까지는 예쁘게 잘 큽니다. 아이보리 군생 24,000원이고요. 이거는 철가판입니다. 철가판. 이것도 사이즈가 제법 좋죠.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철가판 5만원 아이입니다. 튼실하고 꽃도 피고 이파리도 아주 튼실합니다. 철가판 5만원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크루보사라고 하고요. 얘도 아프리카인데요. 이파리가 동글동글동글한 게 얘도 작은 화분에다가 딱 맞는 화분에다가 오래 키우니까 나뭇가지가 밑둥이 굵어지고 잎장들은 다갈색으로 아주 탱실탱실 따글따글한 그런 예쁜 아이가 되더라고요. 크로보사 이것도 전에는 가격이 많이 거했었는데 6,000원입니다. 6,000원. 키워볼 만한, 그래서 저도 한번 키워보려고 많이 주문했습니다. 크로보사 6,000원 아이입니다. 그다음에 얘는 제클린 8cm분에 하나 가득한 제클린 12,000원입니다. 제클린 창인데요. 색감이 예쁘죠? 얼굴도 참 예뻐요. 제클린 12,000원이고요. 요 아이는 향수자나에, 향수자나에는 요 노란 꽃이 피면 향이 나요. 향수 냄새처럼 향이 나요. 향수자나에도 옆으로 옆으로 자구를 많이 번지면서 얘네도 다글다글하게 아주 그냥 복닥복닥하게 크는 예쁜 아이입니다. 향수자나에 지금은 농장에서 와서 이렇게 좀 허벌허벌한데요. 이게 아주 얘네도 다육이 똑같이 오래되면, 시간이 오래되면 다글다글 예뻐지고, 그래서 그 맛에 또 키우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노란 꽃이 피면 향이 나서 예뻐서, 향이 좋아서 그래서 또 키우고 또 키우고 그렇게 되는 아이입니다. 향수자나에 한 포트에 4,000원씩입니다. 얘는 사에파금. 사에파금도 금이 아주 잘 들어있고요. 자구도 많고 이게 40,000원입니다. 사이즈도 좋고 가격 참 좋은 것 같아요. 사에파금 40,000원 아이입니다. 농장흙 털어가지고 분갈이 해가지고 심어두시면은 색이 더 예쁘게 발색되고, 그리고 얘네는 물을 좋아하는 아이라서요. 물을 잘 주시면은 사이즈도 색구도 잘 나오고 크더라고요. 저도 한 3년 정도 키워갖고 대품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지금은 없지만 잘 커요. 다른 아이들보다 아주 튼실하게 잘 크고 금도 발색이 잘 돼서 참 예쁘더라고요. 사에파 금 40,000원 아이입니다. 그 다음에 비올레트, 비올레타? 비올레트? 비올레타? 아, 이름을 갑자기 헷갈리네요. 요것도 얘네도 이제 지금 농장에서 왔기 때문에 요렇지만 요것도 이제 잎장이 도톰해지면서 뽀얀 분이 생기면서 다글다글해지니까 정말 예쁘더라고요.
야, 이것도 자막으로 이름을 올려놓겠습니다. 2만원 아이입니다. 12cm 분에 하나 가득이고요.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아주 얘도 참 예쁘더라고요. 층층이 탑을 쌓으면서 올라가는 요런 아이들은 물을 싫어하지 않습니다. 물을 keeping장이라면 쓰시는 흙이나 화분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그래도 한 달에 2번 이상, 3번, 4번 물을 주셔도 괜찮고요. 그리고 집에서 키우신다고 하시면은 물을 잘 빠지는 흙을 만들어서 키우시면서 한 달에 두세 번 정도 물을 주시면서 키우시면은 오동통 하면서도 예쁜 얼굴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비올레타 자막에다가 이름 넣겠습니다. 2만원입니다. 오늘 데려온 아이들 이렇게 소개해 드리고요. 얘는 리틀잼 금입니다. 리틀잼 금. 잎장이 그냥 리틀잼보다 금이 들어있어 갖고 얘네들이 또 물이 들면 발색이 더 화사하더라고요. 리틀잼 금은 한 포트에 14,000원씩입니다. 리틀잼 금 한 포트가 제법 사이즈가 좋습니다. 넓은 화분에다가 심어 두시면은 자구가 많이 생겨가지고 번식을 하고 줄기로도 뻗어내리면서 멋있게 클 수 있습니다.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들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제가 시간을 만들어서 코노를 한번 찍어 볼게요. 저희 집에 있는 코노는 어떤 아이가 있는지 매일 보여드리는 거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